이제 1시간 뒤면 둘 중 하나야. 악튜러스가 죽든가, 내가 죽든가. 내가 살아남는다면 아몬을 찾아 떠나겠어.
타락한 젤나가, 상상할 수 없는 힘의 소유자.
우리가 이길 방법은 없어.
그런데 왜 싸우지?
싸우지 않으면 그냥 앉아서 죽는 수밖에 없으니까.
아, 그냥 앉아서 죽는 건 질색인데. 그러니까 죽더라도 끝까지 신과 싸우다 죽겠단 말이지. 목숨을 바칠만 하겠어. 나도 함께 가지.
그 무엇이 온다 해도 전 준비됐습니다, 여왕님.
내가 혹시 이 전투에서 죽는다 해도 우린 이미 불가능한 걸 이루어냈다. 우린 맹스크의 권력을 산산조각냈어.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이제 테란의 몫이야.
그건 군단의 미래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맞아. 하지만 궤도상에는 아직 무리 어미와 거대 괴수들이 남아있어. 군단은 계속될 거야. 그 어떤 경우에도. 그리고 영원히 바뀌겠지.
여왕님의 말씀은 명심하겠습니다만 이제 말로 해결할 시간은 지났습니다. 죽이러 가시죠.
네 말이 맞다, 자가라. 이 전투에서 내 오른팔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다. 잘해줬다, 데아카.
당신을 따르면 정수를 많이 수집한다.
그렇다고 하니 기쁘군. 군단에는 네가 계속 필요하다.
정수는 계속 흐른다. 나는 계속 변화한다. 나는 계속 따른다.
자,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다. 느껴지나, 맹스크? 너를 떠받치던 계획과 거짓말, 속임수가 무너지고 있어. 곧 네가 준 고통을 그대로 돌려받을 거다.
군단은 강력한 무기로 진화했음. 당신은 최고의 지도자.
최고? 아바투르, 내가 군단에 했던 것들은 다 내 복수를 위한 것이었어.
목적은 여왕이 결정함. 목적이 변하면 군단도 변함. 이것이 우리의 기능.
가끔은 너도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구나, 아바투르.
잘 모르겠음.
테란의 무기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군단은 움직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항공 방어 병력뿐입니다.
북동쪽 구역은 완료됐습니다. 동쪽은 시간이 더 필요하오.
시간이 됐어, 발레리안.
아직 대피가 끝나지 않았소.
이제 더 이상은 못 기다려.
민간인 구역은 피하겠다고 약속해 주시오.
그럴 수 없어. 악튜러스는 그걸 예상하고 오히려 나에게 역이용할 거야.
그럼 수백만 명이 죽소.
좋아. 걸리적거리지만 마. 어떻게든 해볼 테니.
케리건, 주사위는 던져졌다. 니놈의 군단이 행성의 하늘을 뒤덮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인 줄 알아라. 거란은 영원할 것이다. 나 역시도.
멋진 말이군. 네 놈의 묘비에 잘 새겨주지. 이지시아, 자가라, 스투코프, 데하카. 나의 모든 무리 어미들이여, 나의 모든 여왕들이여, 잘 들어라. 계획을 세우고 고민할 시간은 지났다. 이제 놈들을 산산조각 내자. 공격해라. 마지막 한 놈이 죽을 때까지 멈추지 마라. 쓴맛을 보여. 시간이 되었다.
넌 고란에 돌아오지 말았어야 했어. 자치령 정예부대가 널 포위하고 있다.
그 정도론 날 막을 수 없을 텐데. 도대체 얼마나 시체를 더 봐야 성에 차겠어.
헛소리 집어치워. 제군들, 저놈들을 쓸어버려라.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광물이 모자랍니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말해. 정복은 계속된다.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뭐지? 마음을 비워. 이 느낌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여왕님, 테란 전투 순양함 한 대가 여왕님 쪽으로 접근합니다.
저 전투 순양함은 짐?
자, 이제 끝내볼까?
당신이 돌아올 줄은 몰랐어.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린 한 배를 탄 거야. 같이 해결하자고.
짐, 고마워.
감사는 나중에 해. 지금은 놈들을 쓰러뜨리는 게 우선이야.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끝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이번엔 뭐지?
광물이 모자랍니다.
짐, 지금 민간인들 대피시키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그건 발레리안과 호너가 처리했어. 난 다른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좋아. 내가 맹스크를 공격하는 동안 왼쪽을 좀 맡아줘. 방어 훈련 좀 더 하셔야겠어, 맹스크.
이러고도 무사할 것 같으냐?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세상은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 변이 완료.
난 군단이다. 군단이 모두를 이번엔 뭐지? 복수.
쓴맛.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엔 뭐지?
수행할 수 없는 명령. 변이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말해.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이번엔
수행할 수 없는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뭐지? 우리 여왕이 듣고 있노라. 시간이 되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지?
변이 완료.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마음을 복수는 나의 것이다. 쓴맛을 보여주마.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말해. 우리.
수행할 수 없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자치령에 대한 공격 준비가 거의 다 됐어. 곧 출발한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광물이 테란이 지금 새 지역에 자리 잡고서는 우리 군단의 진입을 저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들을 후방에서 공격해 파괴해 주신다면 저희도 학살에 동참하겠습니다.
창공의 분노 편대 히페리온을 파괴해라.
꽤 많은 전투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경로를 확보했다 자가라. 병력을 진입시켜라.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우리에게 한계란 없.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성하십시오.
군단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복은 계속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쓴맛을 보여주마. 난 복수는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난 군단이다.
대군주 더 동맹이 전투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변이 완료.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고
대군주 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치령에 대한 공격 준비가 거의 다 됐어. 곧 출발한다.
에게 나
수행할 수 없는 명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입니다.
알파 편대, 저 망할 함선을 파괴해라.
전투 순양함이 오고 있어. 사나, 이번엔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이쪽 방어 병력을 모두 제거했다. 데아카, 너의 무리를 도시로 들여보내라.
알았다. 테란의 정수를 마음껏 차지하겠다.
변이 완료.
여왕이 듣고 있. 우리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웃어라.
네 놈이 인류 구원의 마지막 희망을 밟게 놔두진 않겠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투코프, 진입로를 확보했다.
알았다. 끝장을 보자고.
말해. 시간이 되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공격 부대가 곧 자치령 기지로 출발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말해. 시간이 되었. 이번엔 뭐지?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변이 완료.
말해. 나는 여왕이 듣고 있노라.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뭐지?
수행할 수 없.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행할 수 없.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기억나나, 레이너? 너의 그 범죄자 친구가 친절하게도 여기에 놓고 갔더군.
이런 젠장. 저 표식을 잊어버릴 리가 있나. 맹스크가 오딘을 보냈어. 사라, 계속 밀어붙여. 이 일을 마무리 지어야지. 여긴 내가 맡을게.
그래, 그렇게 할게. 힘내, 짐. 금방 갈게.
해냈어. 오딘을 쓰러뜨렸어.
그쪽 피해 상황은 어때?
우리 걱정은 마. 아직 버틸만 하다고.
우리 자치령 인간들은 너보다 강하다. 널 잿더미로 만들어 바람에 날려주마. 제군들이여, 칼날 여왕을 저지해라. 인류를 위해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가라, 지휘를 맡아라. 난 황제와 약속이 있어서 말이야.
여왕이시여, 영원하소서.